자, 개인 투자자분들 반갑습니다. 윤석철입니다. 오늘 플라즈마 코인 준비를 했는데 현재 마이너스 사 퍼센트가량 조정이 또 나와주는 상황에서 우리 보유하고 계신 분들 이거 다 털고 떠나야 될지 말씀들 굉장히 많으신데, 이제 앞으로의 움직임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을 좀 드려볼 거니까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플라즈마 코인 보기 전에 제가 유튜브 단독으로 저희 채널을 구독, 좋아요 해주신 분들 이십사 시간 동안 무료 공유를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최근에도 아시겠지만 이렇게 매일같이 대응 전략을 공유를 해드리면서 다 성과로 이루어지고 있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무료 타점 제가 매일같이 공유를 좀 도와드릴 거니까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상단에 제 번호, 제 개인 번호니까 확인하셔서 숫자 칠 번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은 플라즈마 같은 경우는 제가 딱 말씀을 드렸었죠. 이전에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언급을 좀 해드렸었지만 지금 이겁니다. 미국 구매자들의 십이 개월 잠금, 이 십이 개월 이후에 물량이 풀릴 거라 생각해야 돼요. 이 물량이 풀려버리는 날짜가 언제냐? 이천이십육 년 칠월 이십팔 일 날에 완전하게 잠금이 해제가 돼요. 이렇다는 건 뭡니까? 이십육 년 칠월 이십팔 일 전까지는 다 해먹고 나서 엄청나게 싸게 또 매집할 생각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종목이 아예 끝난다 하더라도 한 파동은 나와주고 끝나야 된다. 근데 이 한 파동에 대한 말씀을 어떻게 해드렸다? 자, 비트코인 일봉 차트입니다. 지금 계속돼서 막 조정 나오고 불안하신 분들 많으신데 보세요. 지금 상승 추세 정말 잘 이어나가고 있고 상승 채널 지금 하단에 지지를 받고 있는 상황이에요. 음? 다시 한번 들어올려서 제가 말씀드린 이번 불장의 목표가 십오만 불, 십육만 불까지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 구간까지는 확인을 하고 나서 이 안에서 또 엄청난 폭등이 나올 것도 생각을 하고서 전략을 짜 나가야 된다. 이 말씀 좀 드리고 싶은 거고, 자, 그러면 우리 플라즈마 어디까지 올라갈 수가 있을까? 일단 일 차적인 목표가 붙여 말씀을 좀 드리자면 일단 천 원 구간이 상당히 중요하다 말씀드립니다. 이전에 상장 때 지지를 또 받아주고 눌리면서 또 지지를 받아줬었던, 지지를 두 번 받았던 이런 구간이면서 또 저항을 받았던 이런 구간이기 때문에 일단 천 원 구간을 일 차적으로 보셔야 된다. 단기로 보시는 분들이라도 이 구간은 좀 중요하게 좀 보셔야 된다 말씀 좀 드리겠고, 그 이후에 사실 천 원만 넘어가면 위에 매물대가 약하기 때문에 굉장히 세력들 입장에서는 들어올리기 좋은 상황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어디서 정리해야 될지 이거를 감을 못 잡으시는데, 제가 입수한 정보에 따르면 플라즈마 십이월 달부터는 엄청난 폭등이 나올 것도 생각을 하면서 들고 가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신고가 관점까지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목표가는 어디까지 봐야 되냐? 일단은 우리는 개인입니다. 작전 세력이 아니기 때문에 항상 제가 강조를 드리는 거는 머리에서 파는 거야 아닙니다. 어깨에서 정리를 하고서 우리가 다른 종목으로 넘어가는 게 훨씬 이득이에요. 이 코인에 어떤 기술력, 좋은 기술력이 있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겠지만 들어 올린 다음에 빼는 게 일상이에요. 코인판은, 주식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어깨 구간에서 우리는 정리를 하고 제가 입수한 정보 플러스 분석 자료까지 결부가 되면 목표가 완벽하게 잡아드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제가 지금 영상에서 좀 잡아드리고 싶은데 유튜브 정책상 이거를 다 말씀을 드리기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단에 제 번호 있으니까 제 개인 번호입니다. 언제든 연락 주셔서 플라즈마 풀 한 글자만 문자로 남겨주시길 바랄게요. 제가 확인해서 여러분들 목표가 전략 공유를 좀 도와드리면서 이렇게 매일같이 종목 무료 공유도 진행을 해드리고 있고 대응 전략도 이렇게 다 체크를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이십사 시간 언제든 문자 보내주셔서 이번 시장에는 꼭 좀 살아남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이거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만 안내를 좀 해드릴 종목인데 피터 안드레아스 틸이라고 알고 계십니까? 페이팔 공동 창업자 그리고 팔란티어 테크놀로지스 창업 회장이에요. 이 사람이 실제로 이더리움 개발하는 개발비를 댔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엄청나게 투자를 잘하는 귀재예요. 실제로 피터 틸이 투자한 백팔십 라이프 사이언시스, 이더리움 보유 및 이더리움 질리아 rebranding 속에 이백오십 퍼센트 이상 폭등이라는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엄청나게 내부 정보가 빠르다, 이 소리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러분들이 분석이 안 되면 이 코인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이 인물들이 매집했던 이런 코인들을 알고 계셔야지 여러분들이 안정적으로 운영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런 내부 자료들이 있어야지 여러분들이 운영이 가능하다고. 나는 자료도 없고 뉴스 볼 시간도 없어, 그런 분들이 정말 많기 때문에 제가 이 코인 관련해서 주요 인물들이 매집하고 있는 이런 코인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다 올려드리고 있지만 이 리포트 안에 이 주요 인물들이 매집했던 이런 코인들의 목록이 다 나와 있어요. 이거를 제가 어떻게 알 수가 있었냐? 이거는 제가 유료로 이용하는 뉴스 사이트예요. 여기서 뉴스를 보시면 미공개 뉴스들까지 굉장히 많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뉴스들을 확인해서 중요 인사들이 어떤 종목에 관심을 갖고 있는지 실제로 고래 움직임도 제가 확인을 하면서 정리를 해 놓은 종목이 있습니다. 이거는 영상에서 제가 다 밝힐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단의 번호 확인하시고 궁금한 거 다 물어보시고 종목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셔도 됩니다. 제가 확인을 해서 안내를 도와드릴 겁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정말 주요 인사들이 이렇게 매집이 들어간 거기 때문에 이건 제가 특별히 백 분에게 공유를 도와드릴 거예요. 이런 정보를 공유를 받으셔야지 정말 이십일 세기는 정보전이에요. 정보가 느려버리면 여러분들 대응을 하는 의미가 없다고. 남들보다 빠르게 처신을 하셔야지 이번 시장 살아남을 수가 있는 거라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제 실제로 이십일 년부터 제가 타점 공유를 좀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렇게 한 해씩 지나고 나면서 점진적으로 이렇게 상승이 나오기 시작했고, 곧 있으면 이제 삼천 명을 참여를 앞두고 있는 상황이에요. 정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좀 참여를 해주고 계시는데 실제로 초반에는 그렇게 많은 분들이 오지 않았지만 이게 소문이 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찾아주게 되었고, 이게 제일 좋은 건 뭐겠습니까? 백 퍼센트 무료로 이렇게 전략을 도움 드리고 있고 실제로 높은 승률을 저희가 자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안정적으로 전략을 공유를 해드릴 수가 있다는 거, 이거를 좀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고, 저희가 이렇게 하는 게 뭔 이득이 있다고 하겠습니까? 저희 명성을 높여서 앞으로는 더욱더 큰 업체로 성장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최종 목표는 만 명이에요. 만 명을 목표로 이렇게 지금 달려가고 있는데 지금 시장이 좀 안 좋다 보니까 이제 많은 분들 참여가 좀 저조한 건 사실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전략을 매일같이 이렇게 공유를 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이번 기회에 백 퍼센트 무료로 하고 있으니까 참여하셔서 상단 제 개인 번호입니다. 확인하시고 참여, 참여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세요. 제가 바로 확인해서 여러분들 대응 전략 무료로 받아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